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저희 저랑 그 팸 넷이서 만나면 항상 행복한.
자, 먼저 누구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예, 여기는 뭐 병호, 여기도 서울이모의 니나, 저기는 양배차.
옥심월드.
아무튼 그래서 저희 뭐 하나요?
아, 좀 재밌게 어, 네 분들 수다 떠실 수 있는 시간도 좀 드리고, 그리고 아, 간단한 게임 같은 것도 좀 하면서 오랜만에 좀 우리 Y대 단합대회 느낌으로 한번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아, 좋아 좋아요.
어.
아, 아 저희 또 네 명 또 다른 건 없어도 머리에 지식은 없어도 또 단합은 또 잘 되니까.
그렇죠. 그래가지고 오늘 개인전 그리고 팀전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몇 가지 게임을 하면서 좀 이렇게 분위기를 띄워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경품들이 있어요.
잠깐만.
어, 여기 경품들이 있고, 그리고 네 분한테 오늘 받고 싶은 그 겨, 선물 하나씩 이걸 받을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한 십에서 이십만 원 정도 상당의 네, 그 정도 선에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와.
오케이, 오케이.
여기 추첨을 통해서 뽑혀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뽑으면 그걸 들 수 있도록.
진짜 주는 거 인증, 인증해서 한번 잡을 거예요.
아, 진짜로, 진짜로. 아, 진짜로. 예, 예.
근데 내가 갖고 싶은 게 저기 들어있는 거야? 아니 여기 저, 야, 이 야, 이거
아니, 이걸 쓰라고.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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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룰을 아니 씨.
이러면은 그
야, 이거부터 룰을 이해를 못하면 저거 가지고.
방송이 되냐고 이런 게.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적으면 이것도 여기서 해주는 거고.
그렇지.
어.
야, 똑똑해 보인다 오늘.
나는 나는
니나 아니야, 니나한테 고맙다 그래. <laughs> 니나 덕이야. 다 니나 덕이야.
저는 뭐 그냥 뭐 소소하게.
다 소소하대.
어.
어 이제 요즘 요즘
경유 경유 경유.
지금 여기 한 오십 개 정도의 종이가 있어요. 그래서 오십 개 정도의 종이에서 이제 게임에 따라서 우승을 하시는 분들은 세 장씩, 뭐 그리고
어.
어.
팀전에서도 개인별로 세 장씩 이렇게 가져갈 수 있고요.
우와, 그럼 거의 다 뽑는 거니까 거의 나올 확률 크네.
예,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후하네.
아.
선글라스가 왜?
아 이게 이게 어떤 거냐면 어 안경인데 햇빛이 비치면은 이게 선글라스로 변해.
안경인데. 야, 이 지금 해가 없는데.
아 이거 해가 있다는 증거지.
어, 어, 있긴 있는데 추운 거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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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지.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팀을 일단 좀 나눠야 되는데, 아, 진짜 이렇게?
앉아 있는 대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파리의 향인데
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뭐예요?
저는 홍콩 연인으로 갈게요.
그냥, 그냥 파리.
좀 몰라. 아, 중국.
이 짜오 믹서.
아니, 영철.
영과 철로 갈게요, 그러면.
영철.
영 영엔철로 갈게요, 영엔철.
그럼 우린 파리.
우리 파리.
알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인물 퀴즈 아시죠?
아, 아 이거.
두 명씩 한 팀이니까 총 여덟 명을 맞히는 거예요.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김연아.
정답.
아, 너무 쉽다.
아, 이건 아니지.
하나, 둘, 셋!
안 보여, 김성주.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야, 이수근 선배님.
진짜 안 보여.
이수근
나, 아, 야, 야,
이수근.
선배님이잖아.
안경 꼈어, 안경.
누구예요?
나, 나 이런, 이런 걸 잘 못해서.
누구부터? 자, 병호부터 준비. 자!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잡세!
어, 뭐, 뭐, 잠깐만,
잡세!
그러니까
잠깐만.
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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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데 하나
빌, 사, 어,
티가 안 나.
둘 셋 하니까 이게 힘든 거야.
아야, 보자, 보자. 아, 이거 빌 게이츠인가 저 사람이 누구 뭐 뭔데 그 애플 만든다던데.
목폴라, 목폴라.
아, 스티븐 잡스. 나 삼성 쓰니까.
옥심월드.
성공하는 팀은 이거 세 장 가져갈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답.
오,
정답. 오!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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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와,
옥심월드.
스피드 퀴즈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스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어.
네.
오케이, 오케이. 하, 하는 거야.
자신 있는 분야다, 네.
네, 스피드 퀴즈를 할 건데 영어로 설명을 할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에
아이!
아, 최악이다 이거. 아.
옥심월드.
사자성어랑 속담 위주로 나올 거예요.
아, 아, 너무하지. 사자성어랑 속담은.
사자성어랑 속담?
야, 무슨 단어
단어 맞추는 게 아니고?
근데 쉬운 사자성어, 진짜 쉬운 사자성어.
맞추기도 힘든데. 난 사자성어를 아예 몰라.
나 이거 처음 봤는데?
시작!
와. One, two, three, four.
어.
One, three, Same, same.
Three? One three same same? 산전수전?
아, no, no.
오.
Two, two mountain.
투원에? 산수? 배산임수?
One, one, three, same, same.
One three same same? 일 썩 상조!
뭔 소리야?
아니야 뭐야?
인산이네.
와, 땀에 어 sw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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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m.
어. 어.
아오 이거 뭐라 이거 뭐라더라 이거?
땅, 땅,
Catch
Catch.
catch catch swim
어. Swimming, 수영을 해.
어 catch?
수영을 해서 뭐를 주워?
어 아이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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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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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me 응
해녀? 아, 난 어. This. 어. Name. 잡초.
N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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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땅. 땅 짚고 헤엄치기. 아, 이거 뭐야? Baby.
Baby 애기 애기 애
어. 코리아. 어! 어! 첫 번째. 그, one, 아니, one, one,
어어어어.
어,
one,
한국말 쓰시면 돼요.
애, 애
어? 어.
애지중지?
와!
와! 써, 써, 써! 어! 야, 이거, 이거, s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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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우스, 제우스, electronic.
하늘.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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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y, dry sky,
번개.
오!
dry sky.
맑은 하늘, 아니, 말, 아니, 아니, 맑은 날벼락 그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dry sky.
맑은 하늘의 날벼락.
어, electronic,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맑은 하늘의 날벼락.
어, 어,
맞아?
아, 이거 맞은 걸로 할게요.
어, 어.
맞은 걸로 할게요. 맞은 걸로 할게요.
아, 미, 미,
Me A A 어 eight.
에이, 에이, 어, 에이, 에이. 듣기 평가.
Korean Korean eight.
팔,
Me.
팔방미.
Oh, shit!
어. 잘 맞춰, 우리.
Oh, lion! It's monkey, monkey, monkey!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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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key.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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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
오케이!
야, 이거 뭐야?
오케이!
어.
Nice!
아, 네, 바로 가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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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나요? 자, 시작해 주시면 할게요.
준비. 준비하시고. 자, 시작!
어이!
어, 어, right.
Wow!
오른쪽, 오른쪽.
어, king.
우왕?
침착해.
어, 어.
우왕?
그러니까 이 정도면 원래 나와야 되는데 이거.
나가 기본도.
아!
우왕좌왕!
와! 야, 이거 어려운데. <laughs> 야, 이거 어렵다.
어,
침착해, relax.
어.
어, 코리아.
코리아. <laughs> 무조건 일단 코리아.
어, 코리아.
코리아 되게 좋아해.
코리아, 한국.
어, 이, 아여, king.
어, 한국 왕, 대통령.
King. King. 어, Korea king. 메이, 메이.
이거 어려워. 어, 이거 이거 얘기해서.
어, dragon.
용.
Head.
머리.
오!
Four.
용머리 바위. 아, 용머리. 용머리 사?
야, 이거 이거, 이거 쉬워.
용머리사?
이거 쉬운 거야.
용머리사?
용머리 사래.
용머리사.
어, dragon.
어?
Dragon.
용.
그래, 안 얘기해.
머리.
아, 왜 이렇게 단어 두 개밖에 안 해. 얘기를 안 해.
사. 용머리사.
용머리
용머리사.
어.
아, 왜 대답이 뭔데 계속.
용머리사. 용머리사.
오케이, dragon.
어.
에곤.
Two.
유.
쌍새, 용, 용, 어, 용두, 용두, 마, 용두, 용두.
뭔 개소리야?
Four, four, four.
용두암, 용두암.
Four.
용두사.
용두사 오.
용두 뭐지?
Me by me.
용두 미사? 뭔데?
다 나왔어.
용두, 용두사, 용두미사? 뭐야?
오케이, change.
용두사미?
오케이.
뭐야 몰라.
그래.
나 몰라 몰라.
야, 이거 어렵다.
아.
어, 갈릭.
갈릭?
어, 마늘.
어, 맞네.
어, 아니네.
갈릭이 어디 나와? 갈릭이 어디야?
아니, 아니야. White, white.
싸워.
어, 저거, 어, 롯데리아. 어, 사천오백 원. 어,
아, 햄버거?
어, 어, 신구.
니들이 개맛을 알아?
어, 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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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비, 네이비.
네이비?
어, 네이비 맞나? 어, 네이비. 어, 게맛을 알아? 네이비. Friend, friend. 이게 뭐야, 이름이? <laughs> 이거.
지금 슈림프 말하고 싶은 거예요?
어, 씨.
갈릭 나오고 새우 하여튼 피자집에서 나오는 거 다 나오네.
Fight, fight.
아!
아, 이거, 이거, 파이트.
아, 고래 싸우면 새우등 털.
자, 여기까지.
옥심월드.
너무너무 쉬운 게임입니다. 하나, 둘, 셋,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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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깡깡!
깡깡.
깡깡!
옥심월드.